있, 있죠.
궁금하다.
진짜 마음에 든 거지 뭐.
운명의 상대라고 느껴졌나 보다.
서로서로. 그치, 그치, 그치.
음.
올 거야. 예.
괜찮, 괜찮, 어.
어, 뭐가 배에서 이렇게 꼬르륵 소리가 벌써 와.
아, 요즘 에, 운동을 열심히 했더니 배가 자꾸 골아서 그래.
아, 아니, 나타나야 될 게, 왜 나타나야 될 게 그게 나타나, 지금.
어, 왜 이렇게 크게 나왔어?
딴 게 나타나야 되는데.
아! 이렇게 생각하자.
그치, 그치.
높고 높은 하늘이라. 이거, 이거 맞아? 응. 이거 무슨 노래더라? 맞죠? 이거 부모님 그거.
맞아. 나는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.
어버이 은혜. 그쵸, 그쵸, 그쵸.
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버이 은혜.
어버이 은혜. 가끔 스승의 날에 이거
그러니까. 별 보러 가지 않을래?
어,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.
응.
네, 가고 싶습니다. <laughs> 적재에 별 보러 가자 들으면서 함께 인사드릴게요.
별일이야. 정준하 싱글벙글쇼 정.
신지의 신 차리고 있을게요.
내일도 싱글벙글 하세요.
싱글벙글 하세요.